현숙님하고 영호님을 응원하게 될줄 몰랐어. 이번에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난장판인 와중에 이분들 보면서 힐링할 수 있게 되는 출연자가 아닌가. 지금 되게 난장판이잖아요. 영식님은 가스라이팅에, 상철님은 말이 많고, 정숙님은 너무 사람을 꼽주고, 영철씨는 트름하고, 광수씨는 집자고, 난장판인 와중에 영호씨하고 현숙님은 진짜 딱 순수한 사랑. 오늘 영식님이 소파에서 이제 뭐 사고하고 있는데 괜히 영식님이 가스라이팅 전문가답게 아이 뭐 늦바람이 무섭다고 데이트 좀 그만해라 이렇게 하니까 현숙님이 싫은데요? 이렇게 했잖아. 나 그것도 되게 오히려 영호씨가 거기에 자신감 없고 기분이 되게 좋았을 것 같아. 현숙님이 영호씨를 마음에 들어하고 좋아하니까 그렇게 싫은데요라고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사실 영호씨는 이미 영숙님한테 거절당하고 아웃된 상태에서 현숙님한테 용기 내서 도전한 거기 때문에 영호씨도 사실 긴가민가하고 좀 자기 마음에 대한 확신, 그러니까 현숙님에 대한 확신이 조심스러운 상태에서 현숙님이 그렇게 얘기해주니까 영호씨는 되게 좋죠. 영호씨가 오늘 되게 불안해하고 있다는 걸 많이 느낀 게 뭐냐면 현숙님한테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고 계속 물어보더라고. 그게 되게 불안하다는 얘기지 않았나. 영호 덕에 현숙씨가 다 밝아졌어요. 네, 현숙님이 의사잖아요. 영호씨가 다가오기 전에는 거의 방에 누워있고 여자분들 대화에도 끼지도 않고 약간 우울하게 있고 그랬었는데 영호씨가 다가와 주니까 현숙님이 되게 활짝 웃고 인상도 밝아지고 좋아지더라. 오늘 그리고 여자들하고 대화할 때도 현숙님이 껴가지고 자신있게 대화하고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람이 자신감이 생기나봐. 영수씨를 짝사랑할 때는 본인이 다가가도 영수씨가 안 좋아하니까 현숙님이 의기소침하고 거의 뭐 여자들끼리 대화에 끼지도 않고 그랬었는데 지금 너무 보기 좋고 얼굴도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사랑을 받으니까. 송이님께서 직업 때문에 간 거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들 잘못 알고 계시고 부정적으로 보는 게 여자들이 의사 그리고 남자들이 뭐 전문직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그게 그 사람의 정체성이에요. 여러분들. 그 직업이 그 사람을 보여주는 정체성이야. 저는 라이브에서도 자주 말씀드렸었는데 인성 보고 사람을 결정하는 게 제일 바보 같고 사기 당하기 딱 좋은 거라 생각해요. 직업을 봐야지. 현숙님 의사잖아. 좋잖아. 직업 보고 간 게 뭐 어때서? 기왕이면은 변호사고, 기왕이면은 회계사고, 기왕이면은 의사. 아니 좋잖아. 뭐 딴 거 볼 필요도 없잖아. 직업을 보고 결정을 하는 게 당연한 거죠. 직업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저는 영호씨가 현숙님 좋아하는 이유를 영호씨가 자기 주제 파악 못한다, 안 어울린다 라고 하시는데 좋아하는 것도 마음대로 못해? 좋아할 수 있는 거지. 영호씨 그리고 되게 착하더만. 그리고 현숙님하고 대화하거나 하는 것도 되게 말씀도 잘하시고 오늘 현숙님은 그 나이 차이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영호씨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영호씨한테 내가 영호씨보다 나이가 많아가지고 부모님이 좀 가족들이 반대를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어떡하냐 하면서 걱정하니까 영호씨가 그거는 내가 알아서 중간에서 잘하면 되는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된다. 말도 너무 이쁘게 잘하잖아. 괜찮지 뭐. 둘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커플이 거의 안 나올 것 같은데 영호씨랑 현숙님이 좀 끝까지 이 연애 노선이 잘 돼가지고 잘 됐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만약에 최종 선택에서 둘이 커플이 되면은 영호씨가 현숙님이 있는 인천으로 올라와야죠. 올라와서 인천에서 직장 구해야지. 안 그러면 미래는 없다고 봅니다. 냉정하게 보자면. 지금 장거리가 인천에서 여수 너무 멀기 때문에 여수에서 살고 있는 영호씨가 현숙님이 살고 있는 인천으로 와서 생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현숙님이 모솔이니까 뭐 만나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영호씨가 정말 괜찮고 사람이 너무 좋으면은 영호씨랑 또 잘 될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만나다가 아니면 헤어지고 다른 사람 만나면 되는 거고, 영호씨가 마지막 남자가 될지 아니면 영호씨가 현숙님에게 경험치를 주는 남자를 알게 해주는 걸음이 될지 뭐 현숙님이 잘 하시겠지 뭐. 아무튼 저는 영호씨가 현숙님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비겁하고 비열하고 야비하고 그렇게 안 보였습니다. 그리고 용기 있는 거라 생각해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이미 영숙님한테 거절당한 이상 마음이 약해지고 아 나는 누구한테도 다 거절당할 거야 이런 식으로 포기할 수도 있는데 영호씨는 용기를 내가지고 현숙님한테 자기가 기회를 잡은 거잖아요. 나는 그래서 영호씨를 응원하고 싶어요. 광수씨는 자기가 거절당하면은 포기를 해버리잖아, 울고. 영호씨는 거절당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빨리 기회를 또 만들려고 하고, 태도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영호씨는 정말 너무 응원하고 싶습니다. 현숙님도 처음에는 분명히 영호는 영숙이 좋다고 해놓고 왜 지금 나를 갑자기 좋다고 하지 하면서 경계를 많이 했는데 오늘 현숙님의 그런 경계하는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는 모습이 보여져가지고 보기 좋더라. 그리고 영호씨는 원래 이상형이 똑똑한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게 오늘 영호씨가 현숙님이랑 데이트하면서 고기를 다 태워 먹었잖아요. 고기를 다 태워 먹고 또 남자분들이 좀 자전거도 잘 못타고 대화도 잘 못하고 그런 못하는 것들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제 생각에는 남자들은 30대가 넘어가면 보통 이상은 다 해야 되는 것 같아. 당구도 어느 정도 칠 줄 알아야 되고 술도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고 여자분들하고 대화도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돈도 어느 정도 벌 줄 알아야 되고 인간관계도 어느 정도 좋아야 되고 다 그게 보통 이상은 남자들은 다 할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좀 못하는 게 있을 때 능숙하게 여자분들보다 뭔가 잘하는 게 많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어필이 되고 연애도 하고 인간관계도 좀 잘 맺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못하는 게 많으면은 어느 한 분야만 잘하고 다른 거는 아예 못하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별로 이렇게 연애도 잘 못하게 되고 연애를 하더라도 금방 이제 차이거나 안 좋은 결과를 맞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리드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As you fade away.